또 음악을 좀 틀어놓으면 혼자 그렇게 작업해도 좀 할만합니다. 뭐 이지의 응급실? <laughs> 안녕하세요. 실내 인테리어 실리콘 코킹 전문 업체 베스트 실리콘을 운영하고 있는 오중석입니다. 고소 작업은 가장 위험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높은 곳에서 발판이나 또 사다리를 이용해 작업하다 보면 실수로 발을 헛디디거나 또 자재를 떨어뜨리는 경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공종과 겹쳐서 현장이 복잡하거나 또 마감이 촉박할 때는 더욱 위험하죠. 또 실리콘 작업 특성상 날카로운 커터날을 자주 사용하는데 손가락을 베이는 사고도 많습니다. 셀프 실리콘 시공은 기능적으로는 가능하지만 미간을 고려하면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팁을 드리자면 마스킹 테이프와 고무 헤라를 활용해 보세요. 부위를 깨끗이 청소하고 건조한 뒤에 원하는 두께로 테이프를 붙이고 또 실리콘을 바른 후 일정한 힘으로 헤라로 밀면은 깨끗한 마감이 가능합니다. 네, 잘 드는 커튼날과 고무 헤라는 필수 도구이죠. 날이 깨끗해야 노즐 커팅이 깔끔하고 실리콘 총이 닿기 어려운 곳은 고무 헤라로 라인을 잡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기본 원칙은 노즐만으로 마감하지만 불가피한 상황엔 헤라가 유용합니다. 네, 실리콘 시공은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발판 위에서 작업하는 일이 많아 편한 신발이 중요합니다. 워킷 안전화는 안정감을 주고 또 발끝 보호와 cushioning 덕분에 피로도도 줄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작은 틈 하나가 하이엔드 인테리어의 완성을 결정짓듯이 제 발을 지켜주는 작은 차이가 워킷이라고 생각합니다.